네, 자, 요거 같이 진행하시는 분들 해서 이제 진행하시면은 여러분들은 저희가 통역으로 도와드릴 테니까 잘, 네, 인솔하에 잘 따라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필요가 없구나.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미 엔터테인먼트의 오늘 진행을 맡게 되었는 정동숙입니다.
어, 작년에 봤어요 하시네요.
만나서 아, 그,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오신다고 고생 많으셨죠? 어, 오늘 날씨가 조금 많이 더울 것 같은데 그래도 오랜만에 나들이 나오셨는 거 맞죠? 덥지만 오늘 하루 즐거운 추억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니실 때 혹시 불편하신 점, 힘드신 점 있으시면 항상 말씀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다니시다가 너무 힘들다 하시면 안 따라다니셔도 돼요. 어, 차에 계셔도 되고 근처에 이렇게 편하신 곳 찾아드릴 테니까 힘드시면 말씀해 주세요. 어, <laughs> 죄송해요. <laughs> 자, 오늘 저희와 함께, 어, 함께 오늘 이렇게 이동할 우리 여기 보조 강사 선생님, 예쁜 선생님이에요. 류정희 선생님. 어, 항상 또 힘드신 거 있으면 말씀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안전을 책임져 줄 여기 멋있는 선생님, 허정열 선생님. 네, 그리고 오늘 제일 중요한, 제일 중요한, 아마 선생, 어, 어머님 보셨을 것 같아요. 작년에도 우리 오늘 태고정 가잖아요. 어, 문화 해설을 해주실 선생님, 송은석 선생님 소개해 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거기 저 작년에 맞 보셨대요.
작년에
본관은 순천으로 해요. 순천. 그래서 순천 박씨네들이 지금까지 살고 있는 마을인데 역사가 오백육십 년이나 됐어요. 그리고 욕에 사는 박씨들은 박씨 중에도 누구냐 하면 이제 올라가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겠지만 박팽년이라고 하는, 티비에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막 안경 끼고 하면은 이제 증강현실 그래가지고 실제로 입체적으로 내가 막 적과 싸우고 하는 이런 것도 해보실 수가 있어요.
많이 못 들어가 보셨어요? 어떡하나? 한 서너 명씩, 두세 명씩, 네 명씩 약간 뽑고. 네 명만. 네 명만. 그래서 네, 네 명만.
어르신 좀 이따가 네 명만 들어가시면 좀 이따가.
네, 네, 조금 이따가. 이 손에도 그림도 나오고 한문도 나오고. 어.
선대왕의 문종 어린 상황을 모신 것은
아, 네 명만, 네 명만,
네 명. 이거 체험 안 하면 되니까 큐알 같은 거 이렇게 안 하고. 예, 그 손에 그림이 나오고, 그 뒤에도 그림이 나오고.
두 가지 세계의 왕이 문비를 맞아 흰듯하면서 밤에 밝게 빛나는 달이 밤이라 어둡겠는가.
내가 지금 건드렸는 거야.
이건 뭔데 이거는? 이거 이거.
자, 요거 혹시 누군지 아세요? 아시는 분 계세요?
뒤에서 확인 한번 해주세요, 선생님.
네, 수고가 많으십니다.